찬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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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짜가 찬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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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짜 지금 회오리 치고 있어요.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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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여기 울돌목에 거센 회오리도 직접 감상할 수가 있어요. 아, 맞아. 이것도 물대를 잘 맞춰야 된다아요 <laughs> <laughs> 명량해상 케이블카가 국내 최초로 역사의 현장에 개통된 거래요. 어. 이순신 장군이 명량대첩을 승리한 그 자리 위에 케이블카가 들어선 거죠. 그렇구나. 아, 여기 목이 좁아서 이렇게 해오르치는 거를 볼 수가 있대요. 거센 물살에 이 파도 소리가 엄청 커요. 무서워 보는데 명량 해산 케이블카가 해산과 진도를 이어주는 거잖아요. 오, 맞아, 맞아, 맞아. 이거 건너면 우리는 진도로 넘어가는 거예요. 어, 저기 타워 보인다. 진도 타워. 이야, 좋다. 오야 벌써 도착했어? 여기가 한 1km 정도 된대요. 왕복하는데 1 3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우와. 케이블카 탑승권이 있으면 진도 타워가 꼼자래요 어, 한번 가봅시다. <laughs> 와야 아, 그러니까 다도해라서 여기저기 온 산만이 섬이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어, 우와, 진짜 멋있다. 이 섬은 장군의 커넥션 모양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지어진거래요. 저 아. 그 앞에는 돼머리 같지 않아요? 어 그렇네. 우와, 우와. 이야, 진짜 더. 섹시에는 세계 최초의 MR 영상진이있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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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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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기 진짜. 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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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중구 타워 전망대야. 오, 맞아. 전전에 M 안본게 여기 세전도가 있네. 오. <laughs> 오이 전망대가 360도였네. <laughs> 위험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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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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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경. 풍경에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나이다. 있나이다. 와 여기가 여기 풍 서, 케이블카가 들어선 이유를 알것 같아요. 같아. 야, 너무 멋있다. 진짜 멋있다. 저기 거북선 있어! 어, 그렇네. 우와. 거북선 모양의 조력발전소래요. 야, 이것도 하나의 팀인데 <laughs> <체마인데>? 그렇네. <laughs> 여기 노을 보기 너무 좋다 노을 맛집인데? 맞아 맞아 파도의 사이로 이렇게 해가 떨어져요 맞아 이번에도 크리스마스 탈 거야 와야 아 이제 간다 우와 우와 여기가 꿀렁꿀렁하는 게 너무 재밌어 우와 바이싱야 <laughs> 저쪽에 노을 같이 서고 진짜 멋있다 어. 어. 뻥! 뚫렸어! 이게 어. 기능 틀리 좁아서 어. 내가 이제까지 탄 케이블카 중에서 시야 어. 확보가 제일 좋다! 맞아! <laughs> 아이고! 케이블카 탔으니까 이제 차 한잔 마시면서 야경 한번 바라보려고요. 아, 맞아. 우리 뭐 시킬까요? 어머, 어빠. 딸기 요구르트 스무디 먹을까? <laughs> 맛있겠는데? 딸기 요구르트 스무디 해주세 네, 1이0 0 0원입니다 오, 딸기 뿌리 봐봐 와, 우리 거 나왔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엄청 맛있었어어 오, 맛있겠는데? <laughs> 우와, 한가득이야 오. 우리 이거 갖고 저기 야경 전방보로 한번 가볼까 아, 다행이다 와, 야경 저, 봐봐, 아이 저기 진짜 되게 불 들어왔어요, 여기 봐봐 예 여기에서 물소리가 들려요, 물살 소리. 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야경도 예쁘고. 이거 한번 먹어볼까? 섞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상콤해, <laughs> 상콤해. 아, 그래? 요거트. <laughs> 카페에서 오픈했습니다. 아, 진짜요? 아, 그랑블루 아, 진짜요? 예, 아, 요, 아, 저희 저희 예, 예. 오, 감사합니다. 네. 오, 쏙쏙 생겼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딱 생겼어! <laughs> 아 기분 좋다! 아 이... <laughs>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 <웃음> 좋다! <laughs> 바람 생기 너무 좋아! 그치? 우리 저기 스카이오토 있는데 저기다 한번 가볼까요? 어그게저 아, 생겼지? 오! 네. 우리 전에 왔을 땐 없었잖아요 아이쿠! 명량 케이블카가 우수형 관광지대에 있어서 음. 이렇게 해전사 기념관도 있어요. 어, 맞아. 또 일로 가면 스카이워크로 갈수 있어요. 가봅시다. 오, 예쁘다. 오, 쁘다 야, 여기 성각이네성각길 따라 걸으니까 우치 있는데? 어, 우치 있다, 우치. 있다. 어, 여기 울돌목 스카이워크에요. 여기 울돌목에 거센 물살 위로 건너갈 수가 있대. 오, 어, 맞아, 맞아, 맞아. 안으로. 오, 여기 물살 생것 봐, 보이는 것 봐. 우와. 야, 우리가 전세 낸것 같아, 늦게 오니까. 정말 팔자 모양이에요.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여기. 페오리 아, 쳐. 보인다, 페오리 치는 게. 와, 이거 여기 물살 뺀거 봐. 페오리 치는 거 구경하고 있었어요. 오, 신기해. 오. 여기 유리목처럼 갑자기 좁아져서 이 거센 물살에 페오리가 치는 거래요. 아. 이도대교가 국내 최초의 향룡의 대교이자 국내 최초의 사장들의 그래. 맞아. 왜냐면 이 울돌목에 물살이 세서 세상에 조각을 세울 수 없기 때문에 그렇대 이해가 간다 자 이해가 간다 세월이 지잖아와 여기 초벽바닥이에요 오 그렇네 오, 물살 보여 우와 진짜 엄청 세다 오 엄청 빨라요 물살이 여기 스카이워크가 팔자 모양이잖아요. 어. 그게 강강술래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동그랗게 팔자 모양으로 만든거래요. 여기 울동목 여기 근처에 강강술래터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와이프 <laughs> 오늘 하루도 재미나게 잘 놀다.